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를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20절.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려 나오셨음이니이다. 아멘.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새벽에 나와서 찬양하고 또 반주하고 방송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매일 와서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이 사울을 두 번째 다시 살려주는데요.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계속 살려줍니다. 처음에는 용변을 보러 다윗이 숨어있는 동굴 안에 들어왔던 사울을 살려줍니다. 마침 다윗이 동굴 안에 있었는데 사울이 용문 물어봤다가 옷깃만 살짝 자르고 사울을 죽일 수 있었는데 살려주죠. 이번에도 마찬가지 십광야에서 진을 치고 자고 있었는데요. 전부 다 이렇게 잠을 푹 자는 바람에 사울 할 때까지 진 가운데 있는 사울 안까지 다 들어갔는데도 사울이 눈치채지 못하고 아브넬 같은 장군도 눈치채지 못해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었고 또 부하들이, 다윗의 부하들이 죽인다고 해도 말려서 죽이지 않았는데요. 이 두 번이나 사울을 용서하는 다윗을 보게 되는데요. 충분히 죽일 수 있었고 살려줬으면 이제 사울이 돌이켜서 너가 내 목숨을 살려줬으니까 나도 더 이상 너를 건들지 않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약속을 했는데도 또 돌이키지 않고 계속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사울은 다윗을 죽일 수 있었는데 다시 용서합니다. 두 번 용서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한 번 용서하는 건 가능한데 두 번 용서하는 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두 번 용서할 수 있겠어요? 나에게 큰 상처를 준 그런 사람이 있는데, 큰 아픔을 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큰 결심으로 용서를 했어요. 그런데 그가 똑같이 큰 상처를 다시 주었을 때 용서할 수 있나? 여러분, 남편이 바람을 폈어. 그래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큰 마음으로 용서했어. 근데 또 폈어. 쉽지 않잖아요. 또 용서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나한테 어떤 집사님이 큰 상처 줬어. 그래도 내가 기도하고 철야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아가지고 용서를 다 했어. 큰 맘 먹고. 근데 똑같은 상처를 또 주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겠어요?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두 번 용서한다는 건. 그것도 뭐 가벼운 상처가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니는 게 1년도 아니고요. 몇 년씩 쫓아다니고 군사를 300명씩, 3,000명씩이나 데리고 쫓아다니는 그런 다윗을, 사울을 용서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한 번 용서할 수 있어요. 근데 두 번 용서한다는 거 쉽지 않은데요. 다시 그것을 용서하잖아요.
이 다윗이 용서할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무엘상 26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지금 죽이지 말라는 이 아비새가 다윗을 창으로 두 번 꼽을 필요 없다. 한 번만 내리 꼽으면 된다. 그래도 죽이지 말라고 한 그 이유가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군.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건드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죽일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이 말하고 있는 거죠. 이 다윗의 용서의 근거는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나온 믿음의 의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자신의 의, 다윗이 원래 착한 사람이고 원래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죽이려고 하더라도 두 번 용서한다. 이게 하기 어려운 거예요. 자신의 인간의 의를 가지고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계속 용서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근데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말씀을 근거한 믿음이에요. 말씀이 깨달아지고 하나님 말씀에 용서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기름 부은 자, 받은 자를 건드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깨달은 믿음으로 하기 때문에 용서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10번이라도 용서했을 거예요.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뿐 아니라 계속적으로 했어도 용서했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분명한 믿음에서 나온 의이기 때문에 용서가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회개하면 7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의가 딱 들어있으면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인간적인 마음으로, 인간적인 결단으로, 인간적인 의지로 가지고 사람을 용서하려고 하면 두 번 용서하기 어렵죠. 근데 이 말씀의 근간, 다윗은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의 근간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10번을 잘못했다 할지라도 자기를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 죽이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사울을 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본 믿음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면 죽일 수 없는 거죠. 근데 인간적인 의지를 가지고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 번 용서하고 두 번 용서하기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두 번 용서하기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이 말씀에 근거되어 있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림 받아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것이 두 번 아니라 세 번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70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그 용서의 근거, 믿음의 근거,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받은 믿음에 근거했기 때문에 용서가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나를 몇 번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도 똑같은 죄를 반복적으로 지을 때가 많잖아요. 우리가 짓는 죄를 보면 되게 똑같은 죄를 회개하고 또 짓고 반복적인 죄를 많이 짓잖아요. 주님이 나를 계속 용서하지 않았다면 나는 주님 앞에 설 수 없죠. 만약에 주님 두 번까지는 용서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용서 못한다 그래도 설 수 없잖아요. 우리는 계속적으로 똑같은 죄를 반복 지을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주님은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를 계속 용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은 죄를 반복적으로 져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을 용서할 때 인간적인 의지 가지고는 용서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도 지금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잘 용서가 안 되잖아요. 그것이 인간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딱 붙들림 받아서 말씀으로 깨달아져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면 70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감동받고 회개가 일어나죠. 우리 26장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거든 네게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데, 사울이 또 큰 감동을 받았어요. 다윗이 나를 죽일 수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고 자기를 여러 번 다윗을 죽이려고 이렇게 3,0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이렇게 광야까지 쫓아와서 죽이려고 했는데도 머리맡에 있는 물병과 창을 가져갈 정도로 가까이 있었는데도 자기를 죽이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감동받고 회개하죠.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그냥 감동받고 큰 회개하고 그 3,000명의 군사 앞에서 또 시인하죠. 벌써 두 번째 이런 시인을 하는데요. 다윗이 믿지 않죠. 믿을 수 없는 사울에게 우리도 믿어지지 않잖아요. 사울이 저러지만 또 잘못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번에도 큰 감동받고 하나님 앞에 큰 결심과 회개를 했는데요. 이번에도 감동과 회개를 했지만 다음에도 보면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이렇게 사울을 믿을 수 없는, 사울의 회개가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이 사울의 회개의 문제점이 뭘까요? 사울은 왜 사울이 회개하는데 왜 회개가 제대로 안 될까요? 이 말씀을 믿고 말씀에서 나온 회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감정, 자신의 감동받은 감정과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회개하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결단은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요. 내가 결심을 많이 했어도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담배 끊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작심삼일이라고 내가 담배 끊어야 되겠다. 이렇게 보면 또 계속 피고 이런 일이 많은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는데요. 근데 이제 담배 끊는 사람들 얘기 들어, 예수 믿고 담배 끊는 사람들 얘기 보면 막 성령께서 깊은 감동을 주셔가지고 그때 결심했는데 그때부터는 담배 딱 끊어졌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성령께서 마음속에 감동 주시고요. 그것이 말씀으로 깨달아져서 믿음에서 나온 의가 발동하게 되면 그게 이제 계속적으로 가능한 건데요. 인간적인 감정이나 인간적인 결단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울의 회개는 말씀을 근거로 한, 다윗처럼 말씀을 근거로 한 믿음의 깨달은 의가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결단이나 자신의 감정을 가지고 회개하기 때문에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것이 오래가지 못하고 또 반복적인, 분명히 자신 진심이죠. 3,000명 앞에서 그렇게 호언장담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잘못을 시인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게 호언장담을 해놓고도 또 다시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 보면 그 인간적인 결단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된 분명한 결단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결단하니까 그것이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결심이 오래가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나 뭐 하겠다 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결단했는데요. 오래 못 가요. 내가 누구 용서하겠다 그렇게 말하는데 또 며칠 지나면 또 미워서 용서가 잘 안 되고요. 내가 이제 앞으로는 뭐 이렇게 매일 뭐 하겠다 결단하는데 이게 또 결단이 잘 안 되잖아요. 우리 결심이 작심 얼마 못 갈 때가 많잖아요. 왜 내가 이렇게 한 크리스찬으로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결단했는데 왜 결단이 잘 안 될까요? 왜 오래가지 못할까요? 이게 감정적이고 인간적인 결단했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다윗처럼 말씀을 근거로 해서 뭐가 결단되어져 깨달은 말씀은요, 그게 오래 가는 거예요. 전에 교회 다니던 안수 집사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좀 버릇이 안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부인이 뭐라고 그러면 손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 성격이 안 맞으면 그냥 머리를 툭 치는 거예요. 그런 손버릇이 있어요. 아주 부인이 장로님 딸인데 질색을 하는 거예요. 자기 집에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손이 올라가니까 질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걸 안 때린대요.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우리 남편이 변해서 예전에는 이게 손이 올라와서 아주 내가 질색을 했는데 요새는 안 때린대. 툭 치질 않는데. 그래서 너 왜 그러냐? 왜 안 치냐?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이 저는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요. 그 말씀을 듣는데 그게 마음에 확 와닿대요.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다. 손이 올라가려고 하면 그 생각이 난대요. 말씀이 생각난대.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요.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손이 올라갔다 내려온대. 말씀이 깨달아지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니까 그게 말씀 마음에 깊이 박혀가지고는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결심을 하고 결단했는데 이게 오래가지 못한 이유는 이게 감정적이고 의지적인 결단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자꾸 흔들리는 것은 그것이 말씀으로, 분명한 말씀을 근거로 해가지고 말씀이 깨달아져서 믿음의 의가 내 속에 들어왔으면 절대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땐 구원받고 어떤 땐 구원 못 받고 가끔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것은 말씀으로 깨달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제 뭐 교육의 효과로 믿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믿어지는 거예요. 말씀으로 깨달아지고 말씀 분명해지면 어째 흔들리지 않아요. 세상을 이긴 믿음의 선진들은 다 말씀을 믿음으로 이긴 사람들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11장은 믿음장이에요. 거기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나오죠. 믿음으로 정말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을 가지고 누가 톱으로 켜도 믿음을 잃지 않았고요. 그 믿음 때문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까지 갔고요. 믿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을 해내잖아요. 그게 왜 말씀이 믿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너 예수 안 믿으면 죽인다. 이런 그 적들의 협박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어요? 어떻게 순교할 수 있겠어요? 말씀에 근거된 믿음이 있으니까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 확 와서 박혔기 때문에 세상을 감당치 못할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으로 깨닫지 않은 인간적인 결단은 얼마 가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근거로 한 분명한 깨달음, 말씀을 근거로 한 분명한 결단, 이런 것들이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1대1들을 남성들도 많이 가르치고 여성들도 많이 가르치는데요. 이게 이 삶이 확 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1대1 배우고 나서. 근데 1대1 가르치고 나서도 여전히 제자리 걸음하는 사람이 있어요. 언제 변할지 아직도 궁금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같이 배우는데도요, 이게 성령으로 말씀이 탁 머릿속에 깨달아져야 되는데요, 이게 깨우쳐지지 않으니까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의 선진들은 말씀으로 변화된 사람이에요. 말씀이 그 속에서 창조가 일어나서요, 삶이 바뀌는 거예요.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나는 두 번 용서할 수 있나? 아니야. 나에게 큰 상처 준 사람, 큰 아픔 준 사람을 큰 결심으로 용서했는데요, 똑같은 상처를 줬을 때 다시 용서할 수 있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두 번 용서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한 번 용서하기도 어려운데요, 큰 상처를 똑같은 상처를 두 번 주면 용서하기 어려운 것인데 다윗은 이걸 용서하잖아요. 자기를 죽이려 한 사람 두 번 죽일 수 있는데 두 번 용서한다는 건 어려운 일인데요. 이 다윗의 용서의 근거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 믿는 믿음에서 생성된 믿음의 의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윗이 가진 자신의 의와 자신의 선함으로는 두 번 용서하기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삶을 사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사용하시고 들어쓰시고 쓰시는 거예요. 자꾸 인간적인 감정으로 뭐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쓰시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내 감정과 다르게, 내 의지와 다르게, 내 형편과 다르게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사람, 하나님 그런 사람을 들어쓰시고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울의 회개의 문제점은 뭡니까? 말씀을 믿고 말씀에서 나온 회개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의를 가지고 회개했기 때문에 이런 결단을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그렇게 3,000명 앞에서 큰 소리 치고 정말 감동받아서 회개했는데요. 또 똑같이 범하잖아요. 그리고 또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다음에 또 다윗을 죽이려 하는데요. 인간은 연약한 거예요. 사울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인간적인 결단과 인간적인 생각은 오래가지 못해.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환경의 지배를 받고 상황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서 깨닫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결단은 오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의 결심이 오래가지 못한 이유는 말씀에 도전받고 말씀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으로 믿음의 결단, 말씀이 내 안에 속에서 창조가 일어나야 돼요. 삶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인간적인 결단했기 때문에 실패하고, 여러분이 뭘 결단해도 오래 못 가는 게 인간적인 결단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녀들이 뭐 결단하고 그렇게 야단 맞고 했는데도 오래 못 가는 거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오래 못 가는 거예요. 말씀에 붙들어져서 말씀에 붙들림 바 되면 애가 그 말씀 붙잡고 계속 사는 거죠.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시편 33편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별들이 있으라니까 수많은 별들이 생겨났어요. 말씀의 능력이죠. 말씀의 창조가 일어나는 거죠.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거예요. 내 삶을 변화하시는 것도 말씀의 능력이에요. 우리 말씀에 깨달아지고 말씀이 성령으로 내 속에 와서 팍 박히면 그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결단 이런 것들은 오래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속에서 창조가 일어날 때 우리 삶이 변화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큐티할 때 우리가 숙제로 하지 마시고요. 말씀을 붙들으세요. 말씀이 마음에 깊이 와서 바뀔 수 있도록, 말씀이 내 속에 창조가 일어나도록, 내 삶이 변화하도록 큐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점점 삶이 변화가 일어나고 점점 주님을 닮고, 이런 사람 하나님 들어쓰시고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인간적인 결단이나 인간적인 결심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사울이 그렇게 눈물로 회개하고 결단했지만 역시 여전히 옛날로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결단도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생각으로 결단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다윗처럼 말씀 안에서 근거해서 말씀이 깨달아져서 말씀이 우리 속에 떨어져서 삶 6세의 100배의 결실을 맺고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또 큐티할 때 인간적인 생각으로 듣지 말고 말씀을 깊이 깨달아서 그 말씀이 내 속에 창조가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고 나를 새롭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으로 이 삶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결단이나 인간적인 생각은 오래가지 못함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세상에 창조가 일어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속에 선포되어져서 내 삶이 변하고 내 미래가 변하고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의 결실 맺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